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리갈 제라늄 요즘 요렇게 한창 이쁘게 잘 피고 있지요. 자, 요렇게 해서 자그마한 거 있죠. 5,000원짜리 요런 거 키우셔가지고 사서 키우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요. 요거는 저는 작년에 거예요. 요거 작년에 거고요. 또 요런 거는 올해 또 새로 산 거, 요렇게 로즈버드 애플 블러썸 요렇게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제라늄들을 키우시다 보면은 하엽이 좀 져요. 이렇게. 자, 하엽이 지는데 제라늄 비 올 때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하는 게 아니고요. 바짝 마른 날 잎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는데 길게 자르는 게 아니고 이 제라늄은 잎을 짧게 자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길게 잘라요. 이 제라늄은. 이제 여름이 되기 전에 제라늄들을 잎을 이렇게 정리해 줄 필요가 있어요. 여름에는 힘이 들어 가지고 얘가요, 잎이 다 떨어지고 뼈만 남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정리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 길게 이렇게 잘라야 돼요. 자르실 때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길게 자르는 이유는요, 세균이 침투해서 들어가서 이 목대가 손상이 올 수가 있어요. 여름에는 그런 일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먼저 잘라놓은 거 좀 보세요. 이렇게 길게 잘라놓으면 말라 들어가요. 말라 들어가면 얘를 건드리면 똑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이거는 서바이버 페이퍼 블룸인데요. 들꽃사랑에서 가지고 온 건데 중간 정도 분을 털어 가지고 분갈이 하고요. 꽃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직 분갈이를 안 한 상태예요. 제가 이거 9월에 8월 광복절 지나고 시원해지면 분갈이 할 거예요. 그래도 이제 흙을 절반 정도 털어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계속 예쁘게 이렇게 잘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작년에 이제 이렇게 삽목을 한 아이들이 여러 가지 색상들이 이렇게 잘 피고 있죠. 꽃대를 정리를 안 해줬더니 그래서 벌써 꽃대가 말랐죠. 이렇게 길게 잘라야 됩니다. 제라늄이요.
자, 요런 거 리갈 제라늄 요런 것들이요. 자, 한번 보세요. 이거는 제가 선물 하나는 선물 받은 거예요. 요렇게. 이제 하나는 요렇게 키우던 건데 외목대로 키우시려면 밑에를 싹 따버려야 돼요. 이렇게 시원하게. 그래서 위에만 요렇게 키워야 되는데요. 요런 것도 자르실 때 꽃이 지면 있잖아요. 요거 꽃대를 요렇게 잘라주는 게 깔끔해요. 요렇게 해서 요 꽃이 지면은 요렇게 꽃몽울에 요렇게 생기거든요. 요렇게. 자, 바로바로 꽃이 지면 시들면은 요런 것들도 요렇게 해서 꽃대를 요렇게 잘라주고 키워야지 깔끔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이쁘게 잘 피지요. 자, 또 옆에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제라늄. 아, 이거 너무 이쁘게 핍니다. 요즘 제라늄은 제가 잘 안 보여드렸죠? 이렇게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가. <laughs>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은 건데요. 요건 선물 받았어요, 제가. 근데 이제 요건 제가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밑에가 이렇게 되어 있죠. 외목대로 하려면 이걸 따야 돼요. 이걸 따가지고 삽목을 하면서 이렇게 키워야 되는데요. 이것도 길게 이렇게 자릅니다. 잎을. 어쨌든 간에 제라늄은요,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게 키워야 돼요. 그래서 저도 요 제라늄 키우는 장소 좀 보세요. 이렇게 선풍기를요, 계속 여름에는 틀어놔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 시원하게 이렇게 키우고, 이런 스카프들도 시원하게 키웁니다. 제가. 선풍기가 저기서 털만 이 정도까지 바람이 술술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카프들이 자리를 이렇게 많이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제라늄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로 이제 올라옵니다. 자리를. 자, 제라늄 또 요런 거는 이제 관리가 이제 괜찮은데 큰 것들이요. 자, 요게 오렌지 제라늄인데 작년에 키우던 거예요. 하면 2년 한 이렇게 3년째 이렇게 꽃을 키우고 있는데요. 밑에 보세요. 이렇게. 와, 여기서부터 이렇게 삽목을 해갖고 이렇게 키우는데 1년에 이만큼 자라요. 이만큼요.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묶어놓고 키워요. 키가 이렇게 잘 자라요. 어머야, 여기 이제 부러져 버렸네. 이제 이렇게요. 여기가. <laughs> 풀렀어요. 묶어놨다가 풀렀더니 이게 뚝 부러지네요. 그냥 이건 또 삽목해야 될 것 같아요. 부러진 가지는요, 잘랐어요. 잘라갖고 삽목을 한번 해볼 텐데요. 삽목은요, 이렇게 너무 딱딱한 가지에선 잘 안 돼요. 여기 약간 좀 경화가 이렇게 시작된 요런 지점에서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잎이 붙었던 자리잖아요. 요런 데에서 싹이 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요걸 요렇게 제거를 하고요. 요렇게 잘 보였나요? 이만큼 마디를 2개 정도 묻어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요게 삽목이 잘 돼요.
이렇게 가지가 길어져 가지고서 이게 햇볕에서 키우시는 분은 이렇게 늘어지지가 않는데, 아파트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막 대체적으로 이렇게 막 늘어져서 이렇게 자랄 거예요. 그러면은 여름이 되기 전에 정리를 한번 싹 해줘야 돼요. 자, 여기까지 제가 정리를 했거든요. 아주 지저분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엽이 지는 거 조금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꽃이 핀 가지가 있어요. 안 그래도 이제 머리가 무거워서 자꾸 넘어지는데 요렇게 깔끔하게 따주세요. 요런 식으로. 자, 요런 건 필요 없잖아요. 그죠? 요렇게 해갖고 조금 좀 머리를 가볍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필 꽃이 아직도 많아요, 이게. 자, 요렇게 해가지고서 지지대를 세워줘 가지고서 요렇게 관리를 하셔도 되고요. 잎이 조금 노란 거, 그 다음에 꽃이 진 거, 요런 건 진 거예요. 요렇게. 꽃이 필 거는요, 동글동글하게 있고, 꽃이 진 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꽃이 진 거예요. 진 거고, 꽃이 필 꽃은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요. 구분이 가시죠? 자, 이렇게 돼갖고 진 꽃, 그 다음에 필 꽃, 요렇게 해서 가지런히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아주 뭐 이게 정리 안 하면 이게 좀 보세요. 막 누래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붙잡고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돼요. 꽃이 없는 거는 꽃대까지 그냥 꽃줄기 있죠. 꽃핀 줄기. 그거까지 요렇게 잘라주세요. 근데 항상 자르실 때 길이를 놔두고 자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꽃줄기나 잎이나 다 똑같아요. 이건 잘라놔도 조금 지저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길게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 꽃대 요거 다 졌잖아요. 요거 다 피었죠. 요거. 자, 자를 때 보세요. 요렇게 해서 잎을 하나 요렇게 날리세요. 제일 위에 마지막 잎을. 자, 요렇게요. 자, 요것도 보세요. 다 졌죠. 그러면은 여기 잎이 있죠. 마지막 잎을 요렇게 날리는 거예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마지막 잎이 있잖아요. 요걸 요렇게 같이 요렇게 해서 잘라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르니까 어때요? 어우, 깔끔해졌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넘어가는 게 또 부담스러우면은요, 또 묶어야 돼요. 얘는 뭐 할 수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키우다 보면 여름 동안에 밑에서 순이 나와요. 줄기에서. 어떤 식으로요? 이렇게 밑에서. 그럼 이제 위에 꽃이 다 피죠. 그럼 이게 다 잘라버리고 키를 나지막하게 하면은 내년에 꽃이 필 때는요, 또 이렇게 풍성하게 돼요. 자, 저는 요거를 요렇게 지지대를 안 세우고 요렇게 해가지고서 저기를 했었거든요. 요렇게 분재철사로 요렇게 묶어 놨었어요. 우리 집이 햇볕이 작아가지고 꽃은 잘 피는데 이렇게 길이감이 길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요. 자, 이제 요런 거를 하셔야 되고요. 여름에 얘를 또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요, 제라늄 스카프 종류들 있죠. 이런 것들은 무름이 많이 와요. 앵초 이런 것들은 병충해도 올 수가 있는데요. 다이충보다도 균으로, 세균성으로 인해서 이런 게 많이 와요. 그래서 요런 거를 많이 쳐야 돼요. 여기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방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게. 그래서 벌레에는 다이충을 치고요. 요런 거 세균성으로는 균팡이 아웃을 치는데 이거 거꾸로 이렇게 잘 흔들어 가지고요. 요거 2리터예요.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하나 넣어요. 하나. 자, 하나를 넣어서 더워지기 전에 지금부터 시작해 가지고 잘 이제 방제를 해야 돼요. 보름에 한 번 정도. 여름이 끝날 때까지. 제라늄 특히요. 자, 물을 줄 때 잎에다가 주는 게 아니고요. 저는 흙에다 줘요. 흙에다가 이렇게 이렇게요. 자, 흙에다가 이렇게 줍니다. 자, 위에서 있죠. 이렇게 이렇게 줄기를 타고 내려가게 이렇게 줍니다. 줄 때요. 자, 줄 때요. 이렇게 잎에다 주면서 줄기를 타고 내려가게 줘요. 전 이렇게. 왜냐면 줄기가 무름이 잘 와요. 이 제라늄 키우다 보면요. 이렇게 해서 잎에다 주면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줄기를 타고 잎에다 주면서 줄기를 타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화분에 흙이 젖도록 이렇게 해서 줍니다. 방제를 이런 식으로. 요러면 이제 잎에 타고 내려가면서 가운데다 이렇게 주면 줄기를 타고 내려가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물을 줘요, 제가. 그러면은 줄기에도 이렇게 튼튼하게 되면서 잎에서도 이렇게 내려가면서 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제가 줍니다. 물을요. 그러면은 스프레이 하는 것보다 스프레이는 하면 줄기하고 잎에는 잘 저기가 되는데 흙에는 안 되잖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하고 스프레이를 꼼꼼하게 또 이제 방제를 하실 분은 스프레이를 해갖고 요런 데 줄기 같은 데 있죠. 요런 데 들어간 데를 아주 집중적으로 요렇게 쳐주시면 돼요. 보름에 한 번 정도 해주면 깔끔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라는 여름에 한 28도 넘어가면 굉장히 힘들어해요. 스카프도 그렇고 시클라멘, 보르니아 종류들 이런 게 있는데 요렇게 해서 선풍기를 계속 돌려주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한번 이제 균제를 치시고 난 다음에 뭐를 또 치냐면요. 3일 후에 요거 미름 몰약을 쳐줍니다. 그러면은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이런 걸 치실 때 제라늄도 치지만요. 요런 스카프들, 요런 거 신닌기아류들, 요런 거 키리타 종류요. 우엽 종류 있죠. 요런 것들, 아이비 제라늄 이런 것들도 쳐야 됩니다. 요런 것들, 그리고 다육이, 저 안에 있는 저런 다육이들, 그리고 바이솔들이요. 요런 다육이 요런 것도 치셔야 되고요. 바이솔류들 그런 게 이제 여름에 잘 무너지거든요. 그런 것들 치시고, 요런 거 시클라멘들 그늘에 있잖아요. 앵초들 이런 거, 요런 것들 쳐야 되고, 제가 키워봤는데 대문자초하고요. 그리고 상록 노루귀는 안 쳐도 잘 자라요. 제 경험상으로는. 자, 그리고 오샤베 있죠. 세작베고니아, 오샤베 요런 것도 좀 쳐줘야 돼요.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신닌기아, 로만자, 다네의 여왕 요런 것도 좀 쳐주셔야 되고요. 후쿠시아 있죠. 이런 것도 쳐주시면 좋아요. 후쿠시아. 그리고 꽃이 많이 피는 거 이런 거요. 싹소름 이런 것들. 요런 것들도 다요. 물에 은근히 주시면 좋아요. 요런 거 다. 요런 거 밀레니엄 벨들 요런 거 쳐주면 좋습니다. 팝콘 베고니아, 세작 베고니아 요런 것들도 쳐주면 좋고요. 근데 저는 벌리잡이 제비꽃한테는 안 쳐요. 요거요. 얘는 안 쳐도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요런 거 설란 요런 것들도 쳐주고요. 이것도 쳐주면 좋아요. 이거 여름에 잘 무너져 내리거든요. 요거 가재발들 요런 거요. 요런 것도 쳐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난들 있어요. 이렇게 이런 난들도 곰팡이 세균성으로 이렇게 와갖고 잘 죽거든요. 이런 것도 쳐주면 좋아요. 자, 이렇게 매달려 있는 난들 이런 것도 쳐주면 좋습니다. 자, 요런 거 풍로초들도요. 저는요, 사계절 키워보면 잘 자라는데요. 여름 장마에 얘가 힘들어해요. 그래서 여름 장마에는 선풍기 앞에서 뽀송뽀송하게 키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한 번씩 쳐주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요, 제라늄 계열들, 그리고 이제 여름에 잘 키우기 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방제 좀 해야 되는 것들이요. 이렇게 해서 화초 키우기 한번 담아봤습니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